안녕하세요. 경제 전문가 경제어린이 굵은소금입니다. 우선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안전자산인 금값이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악재가 겹칠수록 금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다는 걸 한 번 더 실감하게 되면서 과거에 제가 투자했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브렉시트 때문에 금은값이 요동칠 때 투자를 했었는데 그때도 국제적으로 악재라고 이야기했던 것 같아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투자 이야기하기에 앞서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 알바하며 학교를 다니면서 투자했던 이야기입니다. 과거부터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많던 도중 책을 하나 읽습니다. 아마 금과 은 투자에 관련된 것 같아요. 무슨 생각이었는지 거기에 관련된 책을 3권가량 사서 미친 듯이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는 종이 화폐는 진짜 화폐가 아니다. 종이는 종이일 뿐 언젠가 가치가 떨어진다. 이런 내용을 보면서 그때는 격하게 공감을 하며 실물 금은을 모아야 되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뭔가 불안하기도 했고 자본주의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부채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지금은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과거에 했던 실물 금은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경험이니 아 그렇구나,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금은 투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골드바, 골드뱅킹, KRX 금시장, 금펀드. 저는 실물 투자로만 투자해봐서 나머지 투자 방법은 잘 모르겠습니다. 잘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3.75g을 한 돈으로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가격이 아니라 5에서 10% 정도의 부가세 등이 합쳐지기 때문에 투자할 때 분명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판매할 때도 5에서 10% 정도 싸게 팔아야 하기 때문에 10% 이상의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다면 사실 비용 때문에 마이너스인 것입니다. 투자로서 적당한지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정보가 얻을 게 없겠죠. 제가 과거에 했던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 다들 실물 투자를 원하시지만 소매할 때, 도매할 때 발생하는 비용으로부터 부담돼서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네이버에서 보면 금은 투자 카페가 큰 곳이 몇 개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카페명을 밝히진 않겠습니다. 거기에 가입해보면 중고장터가 있습니다. 투자 카페 내에 중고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카페가 몇 개 있고요. 그 카페들을 가입하셔서 분위기나 실물 투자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해보세요. 중고장터 분위기뿐 아니라 투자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라니 무섭죠? 이때 중고거래면 사기치면 어떡하냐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있던 카페는 실명, 계좌, 전화번호를 공개해야 하고 실제로 카페장님이 인증 절차를 거쳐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클린했던 것 같고요. 카페에서 활동을 제법 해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중고나라와는 차원이 다른 클린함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나서 거래도 많이 하시고 정모가 따로 있습니다. 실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자기 물건을 가지고 와서 자랑도 많이 하고요. 거기에서도 실제로 사고 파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다시 확인해보니 제가 카페에 활동한 내역이 꽤 많네요. 저는 처음에 여기서 중고로 소매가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구매할 당시 2015년에서 2016년 대략 한 돈에 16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고요. 같은 기간 인터넷 소매가가 18만원 혹은 19만원까지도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좋은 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소매가로 18만원에서 20만원에 샀다가 내일 급매로 팔려고 하면 14만원, 15만원 정도에 팔아야 하는데 여기는 중간 가격인 16에서 17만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즉 시세에 큰 변동이 없다면 사는 값은 파는 값과 같은 것입니다. 물론 검색 및 배송 등의 시간이나 노력이 들어가긴 하지만 사고 바로 팔 때 시세 차이가 생기는 가장 치명적인 실물 투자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단기간에 시세 변화가 없는 이상 사는 가격과 파는 가격이 동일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점이 실물 투자가 돈이 되냐는 질문을 하고 싶으실 텐데요. 저는 괜찮았습니다. 투자 기간은 2015년에서 2016년까지 대략 1년 정도였고요. 그리고 공부할 것도 있었고 잠깐 외국에 다녀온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2016년 하반기 때부터 천천히 매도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일 당장 판다고 손실은 없어서 크게 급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2016년 하반기에 매도를 할 때 금값은 사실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은에서 많은 변동이 있었는데요. 요 밑에서 있는 이 숫자가 그때 당시 실물 카페 중고장터 내 시세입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를 15만원에서 16만원 정도에서 했고요. 매도를 19만원대, 은매수가 55만원에서 63만원 정도에 제가 매수를 하고 매도가가 85만에서 98만원 정도에 매도를 했었습니다. 이때 매수가와 매도가는 큰 차이가 나는 이유는 매수에서 매도로 돌아설 때 브렉시트라는 핫 이유가 있었어요. 여기 뉴스 보이시죠? 이때 브렉시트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경제에 영향을 줄 거다 이런 뉴스가 도배가 되었고 뉴스에서는 금값이 많이 올랐다는 식의 기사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뉴스 분위기가 어땠냐면요, 이랬습니다. 그리고 추가 양적 완화의 의견을 피력했었고 유럽중앙은행이 정책금리를 0%로 동결했습니다. 제가 대략 1년 정도 매달마다 사온 골드바, 돌반지, 실버바 등을 나중에 매도하니 제가 1,000만원 정도를 투자해서 회수할 때는 1,350만원 정도를 회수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수익률이 아닌데 그렇게 많이 수익을 받냐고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중간에 금값이 너무 안 올라서 금을 매도하고 실버바에 많은 비중을 두었습니다. 1kg짜리 실버바가 10개에서 15개가 넘었습니다. 처음에는 골드로 사모으다가 나중에 실버의 비율을 늘리면서 수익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현재 시세를 보면 오히려 은값은 내리고 금값은 많이 올라갔네요. 이 투자의 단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단점 첫 번째, 위 장점에서 팔기에 좋다고 표현했지만 가격뿐만 아니라 시간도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 시간도 기회비용이죠. 알아보고 판매하고 했던 시간도 따지고 보면 비용입니다. 저는 실물 투자에 한참 재미가 들렸던 터라 크게 비용이라고 생각되진 않았습니다. 환금성이 부동산에 비하면 좋은 편이지만 현금이나 주식에 비하면 안 좋은 편이죠. 우선 여기서 환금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면요. 자산의 완전한 가치를 현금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합니다. 환금성은 자산의 완전한 가치를 현금화하는 데 필요한 기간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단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비추천합니다. 그리고 중고거래를 해야 한다는 치명적 단점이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이윤을 더 남기기 위해서는 금은방이 아닌 개인끼리의 거래가 필수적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번거롭습니다.
단점 두 번째입니다. 저는 금은을 같이 수집했었기 때문에 부피가 굉장했습니다. 그래서 금고를 사는 분도 많습니다. 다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으다 보면 엄청 재밌습니다. 하루가 끝나서 씻고 나서 실물 금은 다 꺼내서 만지는 재미가 쏠쏠하죠. 개꿀입니다. 단점 세 번째, 금은 괜찮은데 실버바의 경우에 만지거나 하면 색깔이 변색되곤 했습니다. 카페 내 중고거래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실버의 경우 보관 방법이나 환경 등으로 변색이 될 수 있습니다. 갈색 점이 생기거나 흰색으로 변하는데 이때 구매자들이 선호하지 않습니다. 심하다면 가치의 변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맨손으로 만지지 않고 케이스 안에서 넣어서 보관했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실물 투자를 하고 있지 않지만 그때 모을 때 수집하는 실버 골드바를 꺼내놓고 보고 있으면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게 좋아서 했던 것 같습니다. 단점들도 상당히 까다롭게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도 그때는 어려서 더 귀찮아하지 않았던 것 같네요. 재밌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요. 투자나 시사에 관심이 많은 분들, 적금 넣기에는 이자가 너무 낮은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실물 투자 카페 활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경제 전문가라서 잘 모릅니다. 어떤 투자든 완벽한 투자는 없습니다. 그래도 실물 투자는 상당한 안전자산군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큰 수익을 만들진 못하지만 인플레이션 헤지, 즉 물가 상승에는 완벽하게 방어한다고 생각합니다. 투자는 본인의 몫이니 잘 생각해 보시고 개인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찾으셔서 모두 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전문가 굵은소금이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달러나 엔화 환테크 그리고 신축 아파트 분양권 매수기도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